안녕하세요. 채널 전투정보실의 전정실입니다. 새로운 컨텐츠 일리있는 밀리터리는 밀리터리와 관련된 시사 문제에 대해 각자 생각해보고자 기획된 컨텐츠입니다. 일리있는 밀리터리는 개인의 생각을 배제하고 주제에 대한 이해관계를 객관성 있게 전달하겠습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죠. 최근 양심적 병역 거부자를 대상으로 한 대체복무에 대한 논란이 다시 가중되고 있는데요. 일리있는 밀리터리 그 첫 번째 주제는 양심적 병역 거부입니다. 양심적 병역 거부는 종교적 신앙이나 개인적 신념으로 군복무를 거부한 것을 뜻합니다. 여기서 용어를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은데요. 양심적 병역 거부라는 명칭 때문에 병역을 거부하는 것이 양심적이고 군대를 가는 것이 비양심적이냐며 용어 자체에 문제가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흔히 한국에서는 양심을 공통체를 관통하는 일반적인 도덕성으로 해석하는 경향이 있지만 양심의 사전적 의미는 위와 같습니다. 결국 양심은 개인의 판단에 따라 갈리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종교적 신앙이나 개인적 신념으로 군복무를 거부하는 것은 양심적 병역 거부라 하는 것이 옳습니다. 이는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명칭이기도 하고요. 양심적 병역 거부의 종류로는 첫 번째로 집총 거부가 있습니다. 집총 거부는 군복무는 받아들이지만 총을 드는 것을 거부하는 것으로 이천십육 년에 개봉한 영화 핵소고지의 배경이 된 실존 인물 데스몬드 티 도스가 대표적입니다. 데스몬드는 이 차 세계대전에서 의무병으로 자원 입대하였으나 집총 거부하여 총 한 자루도 없이 오키나와 전투에서 칠십오 명의 생명을 구하고 생환한 전설적인 인물이죠. 두 번째로는 아예 입영 자체를 거부하는 종류가 있습니다. 이들 중에서는 개인의 종교적 신념이나 가치관에 따라 군복무 대신에 대체복무를 원하는 사람들도 있으며 단순히 병역을 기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기록된 최초의 양심적 병역 거부 사례는 로마의 기독교 신자 막시밀리아누스로 스물한 살의 나이로 군에 입대할 나이가 되었지만 기독교인으로서 로마 황제에게 충성을 맹세할 수 없음을 주장하다 참수형을 당한 인물입니다. 이 외에도 고대에서부터 근세까지 양심적 병역 거부에 대한 사례는 종종 있으나 크게 두드러지는 시기는 징병제가 본격적으로 실시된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부터입니다. 아까 언급한 핵소고지의 데스몬드 도스가 대표적이며 나치 치하에서 양심적 병역 거부자로 유명한 프란츠 에거 슈테터가 있습니다. 프란츠는 가톨릭 신자로서 독일 국방군에 징집되었으나 이를 거절하고 대신 의무병으로 복무하고자 하였으나 군사재판에 회부되어 단두대에서 참수당한 인물입니다. 특히나 요즘 언론에서 자주 등장하는 여호와의 증인 신도들에게 이 차 세계대전 시기는 나치 독일로 인해 그야말로 참혹한 시절을 보냈습니다. 독일에서만 나치 집권 시기에 여호와의 증인 신도 만 삼천여 명이 수감되었고 사천오백여 명이 강제 수용소로 끌려갔습니다. 이 중 천이백에서 천오백여 명이 수용소에서 사망하였으며 그중 이백오십 명은 처형을 당했습니다. 나치에게 처형을 당한 여호와의 증인 중에서는 게르하르트 슈타이너허라는 인물이 있었는데 게르하르트는 군복무를 거부하고 히틀러에게 충성을 맹세하지 않는 이유로 체포되어 사형을 선고받았는데요. 그렇게 게르하르트는 단두대에서 처형을 당합니다. 게르하르트는 처형을 당하기 전 부모님에게 작별 편지를 썼는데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길게 말하지 않겠습니다.
두 시간 전인 오후 일곱 시에 제가 내일 아침 다섯 시 오십 분에 처형될 것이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총은 도저히 쏠 수가 없어요. 바로 이게 가장 중요한 문제이죠. 이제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랄 뿐입니다. 곧 닥칠 일을 막을 수는 없지요. 힘내세요. 이 일로 약해지시면 안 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어머니께 저의 인사와 입맞춤을 전합니다. 저는 십만 번이라도 언제나 부모님과 함께 있기를 열망하는 두 분의 게르하르트일 겁니다.
이 시기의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은 이렇게 어두운 시기만 걸었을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영국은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을 비전투병으로 배치를 시켰으며 집총 거부가 아닌 병역 자체를 거부하는 사람들에게는 벌목 작업에 투입을 시킨 사례가 있습니다. 전후의 독일은 나치 치하의 만행을 반성하면서 동독과 서독 모두 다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을 대상으로 한 대체복무 시스템을 마련하는 계기가 됩니다. 오늘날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의 대체복무 논의가 나올 때마다 독일이 꼽히곤 하는데 이는 조금 뒤에 다뤄보겠습니다. 한국은 한국전쟁에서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에 대한 사례가 있습니다. 군에 들어와 집총을 거부한 인원들을 비전투원으로 군복무를 마치게 배려를 해준 것이죠. 다만 이는 지휘관의 재량에 따른 것으로 대부분의 경우 묵살되었습니다. 상당히 많은 국가들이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에 대한 병역 거부권을 헌법이나 법률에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대만의 경우 이천 년부터 대체복무를 시행하였는데요. 당시에는 군복무 기간에 일 점 구 배에 달하는 복무기간을 시행하였으나 이후에 차차 완화되어 일 점 이 배 정도로 조정되어 시행하고 있습니다. 대체복무의 내용으로는 양로원 같은 사회봉사가 필요한 분야에서 전원 합숙 생활을 원칙하에 두고 있습니다. 또한 대체복무 제도의 악용을 막기 위해 대체복무자 심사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독일은 아까 언급한 대로 나치 시절의 인권유린에 반성하는 의미로 냉전 시기부터 대체복무를 시행하고 있던 나라로 대체복무 기간이 짧은 나라로 유명합니다. 애초에 독일의 군 복무 기간이 한국에 비해서 절반가량으로 짧으며 독일 헌법에서 대체복무의 기간은 군 복무 기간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라며 대체복무가 징벌성을 띠면 안 된다는 원칙으로 인해 그렇습니다. 물론 독일은 이천십일 년 칠월부터 징병제가 폐지되어 모병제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이제는 대체복무에 대한 해당 사항은 없습니다. 이렇게 대체복무를 인정하고 있는 국가에서는 군복무 기간과 같거나 더 긴 대체복무 기간을 가지고 있으면서 군복무에 비해 노동 강도가 더 중한 노동을 시키며 합숙을 원칙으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나라에서 대체복무를 인정하고 있지만 형평성과 국민정서로 인해 대체복무를 인정하지 않고 있는 나라 역시 상당히 많습니다. 한국과 중국, 그리스 등 사십팔 개국이 대체복무를 인정하지 않고 있죠.
한국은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의 대체복무에 상당히 민감할 수밖에 없는 나라입니다. 성인 남성들의 절대 다수가 군복무를 마쳤기에 대체복무가 시행된다면 혹자는 상대적 박탈감을 가질 수 있거나 국민 정서상 대체복무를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또한 한국은 분단 국가로서 북한과 아직까지도 정전이 아닌 휴전 상태라는 특이성으로 국가안보에 대한 논란 역시 존재합니다. 또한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에게 대체복무를 주는 것이 특정 종교의 편의를 봐준다는 의식이 팽배합니다. 사실 이와 관련하여 짚고 넘어가야 하는 점이 있는데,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을 대상으로 하는 대체복무는 이번에 처음 논의된 것이 아닙니다. 이천칠 년 노무현 정부 시절 이천구 년부터 대체복무제를 국민적 합의를 전제로 도입하고자 했습니다. 당시에 논의되었던 점을 보면 해외 대체복무 케이스를 많이 참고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군복무 기간보다 적게는 일 점 오 배에서 이백가량의 긴 복무 기간을 가지며 노동 강도 역시 군 복무와 비슷하거나 중하고 합숙을 원칙으로 합니다. 또한 대체복무자 선별에 신중을 기하며 매년 가능한 대체복무자 수를 제한하여 병역 기피를 위해 대체복무로 쏠리는 것을 방지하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대체복무 제도는 정권이 바뀐 뒤에 실시된 여론조사에서 과반수를 넘는 반대표 육십팔 점 일 퍼센트로 번복되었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헌법에는 국민의 사 대 의무가 명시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대한민국 헌법 제삼십구 조 국방의 의무로 대체복무는 말이 안 된다는 의견 역시 존재합니다. 그러나 유엔에서 여러 차례 한국 정부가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에게 대체복무를 마련하지 않고 선택적 병역 기피자들과 동일하게 처리하고 있는 점을 지적하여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권 변호사 출신이자 노무현 정부와 비슷한 행보를 걷고 있는 문재인 정부는 후보 시절부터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의 대체복무에 긍정적인 행보를 보여왔으며 그로 인해 다시금 대체복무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대체복무에 대한 대책이 마련된 것도 아니며 시행 여부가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한국에서는 양심적 병역 거부로 인한 병역 기피는 불법이며 처벌을 받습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팔 일 헌법재판소는 병역 거부자들을 처벌하는 것은 합헌, 대체복무제를 규정하지 않은 것은 합헌 불일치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는 병역 의무를 거부하는 것은 여전히 불법이지만 대체복무 제도를 마련하지 않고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을 처벌하는 것은 이들을 처벌할 근거가 부족하다는 의미입니다. 이로써 한국 역시 대체복무 제도를 마련할 법적 근거가 생긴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을 대상으로 한 대체복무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우측 상단에 투표 기능으로 찬성과 반대 여부를 투표해주세요. 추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 자유롭게 토론을 하면 좋겠습니다. 물론 건전한 토론이 되어야 하며 욕설과 특정 단체나 특정 인물에 대한 지나친 비판은 삭제 혹은 차단 조치될 수 있음을 밝힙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